구에서 십 개월이 되면 아이들이 이제 손의 조작 능력이 굉장히 좋아지고 골반의 사용도 되게 좋아져요.
네. 네. 음.
그래서 가만히 있지 않고 이, 이 양반다리로 있지 않고 이 골반을 다양하게 안고 있거든요.
네.
그리고 이때는 손의 사용이 좋아지니까 장난감도 조금은 어려운 장난감, 손가락을 잘 사용할 수 있는 장난감을 주는 것이 좋아요.
예. 아.
그래서 에듀볼 같은 걸 보면 이제 막 손가락을 써서 막 넘기거나, 예, 그런 것들을 좀 앞에 주는 것이 좋고, 그리고 또 서 있는 상태에서 이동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때 국민문짝이라든지 그리고 부엌놀이라든지 미끄럼틀을 통해서, 그리고 이런 것의 배치를 아이가 서서 이동할 수 있도록 어, 거실 중앙에 이렇게 뭐 한 삼각형으로 놓던지 아니면 좀 거리를 두고 놓던지, 그러면 아이들이 서서 돌아다니게 되거든요.
음? 맞아요. 네. 네. 음. 네. <laughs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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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옮겨놔요. 음. 아.
어, 이렇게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
아하, 공간 배치를.
네, 그래서 어라운드 위고라든지, 그리고, 어, 아이가 구 개월에서 십 개월 사이에는 두 손이나 한 손 잡고도 걸을 수도 있거든요.
어. 네. 네.
그럴 때는 이제 보행기 사용도 이때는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
어, 그쵸.
네.
보행기는 그럼 이맘때쯤 사용하는 게 좋나요? 걸음마 보조기는 어떤가요? 우리 계속 물어보시는데.
아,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걸음마 보조기는 손을 잡고 밀고 가는 거거든요.
네.
근데 이렇게 밀고 갔을 때, 어, 이게 또 손끝에 힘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어서 그냥 차라리 보행기가 더 좋지, 걸음마 보조기는 그렇게까지 좀 효과적이지는 않다?
아, 와.
예. 아니면 한 손 잡고 걸을 때 잠깐 쓸 수 있는 정도로만 사용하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.
어. 아.
왜냐하면 걸음, 걸음마의 패턴은 어깨의 움직임이 필요한데 걸음마 보조기는 딱 하면 이게 제한이 돼 버리거든요.
네. 네. 맞아요.
그래서 그거는 좀 최대한 나중에 쓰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.
아.
음.
음. 그러면 그 보행기는요?
어, 보행기는, 어, 요 시기부터는 쓸 수는 있는데, 어, 실은 보행기를 통해서 엄마들이 좀 자유를 얻죠.
보행기는 요 시기부터? 네.
이게 좀 가다보고.
맞아요. 어.
<laughs> 그래서, 어, 이 시기를 통해서 잠깐 쓸 수 있지만 더 좋은 시기는 한 손 잡고 걸을 만한 시기.
<laughs> 네. 음.
그래서 시-, 아, 내 아이가 한 손 잡고 걸음마를 하고, 할 수 있다면 그때 보행기를 썩 해놓고선 음, 두 손을 좀 공중에 두고 자연스럽게 걷는 것을 이제 좀 유도해 볼 필요가 있죠.
음. 음.
왜냐면 넘어지진 않으니까.
그렇게. 네.
그리고 이제 십일에서 십이 개월 되면 이제 아이들은 뭐 아이들에 따라서 걸음마를 하는 아이도 있고 아니면 한 손 잡고 걷는 아이들도 있고, 이럴 때는 환경의 다양성을 제공해줘서 뭐 나가라는 얘기죠.
네. 네. 그쵸. 빠르네. 음. 네. 음.
나가서 다른 아이들은 또 어떻게 노는지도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하거든요.
네. 음.
다른 아이들은 몸을 어떻게 쓰는지. 그래서 다양한 외부 활동을 통해서 많은 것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음.